삼월 팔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복음성가 깨끗한 손 주옵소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엎드리니 우릴 겸손케 하소서. 악한 데서 악한 데서 눈을 돌려 모든 우상 버리오니 깨끗한 손 주옵소서. 주님만 높여드리기 원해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주님만 높여드리기 원해. 아멘. 우리 무릎 꿇고 엎드리니 무릎 꿇고 엎드리니 우릴 겸손케 하소서. 악한 데서 악한 데서 눈을 돌려 모든 우상 버리오니 깨끗한 손 주옵소서. 주님만 높여드리길 원해 정결한 마음 주님만 높여드리길 원해. 우리 세대로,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깨끗한 손, 깨끗한 손 주옵소서. 정결한 맘 주옵소서. 정결한 맘 주옵소서. 깨끗한 손, 깨끗한 손 주옵소서. 정결한 맘, 정결한 맘 주옵소서. 깨끗한 손, 깨끗한 손 주옵소서. 정결한 맘 주옵소서. 깨끗한 손 주옵소서. 깨끗한 손 주옵소서. 정결한 맘 주옵소서. 우리 세대로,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팔 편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미국 펜실베니아주 복음주의 신학교 총장과 그리고 기독교 윤리학 교수로 재직을 하셨던 이 데니스 홀링거 교수님께서 쓰신 머리, 가슴, 손, 이 영어 제목으로는 Head, Heart, Hand, 일명 이 쓰리 에이치라는 어, 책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된 기독교적 지성을 갖추려면 좋은 생각뿐 아니라 감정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행동이 그분의 영광과 목적을 드러내야만 한다. 중약하고 누구라도 태생적으로 한 가지 강조점에 치우치게 마련이겠지만 우리는 머리와 가슴과 손을 한데 모아 강력한 상, 상호작용을 이끌어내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사람으로서 온전한 신앙인을 어, 소유할 수 있을 것이다. 이 홀링거 교수님의 주장처럼 우리가 온전한 사람을 넘어서 온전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이 머리와 가슴과 손이 다 함께 상호작용을 하면서 선하게 사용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게 되면 머리는 선하지만 이 가슴과 손이 따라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슴은 선하지만 또 머리와 손이 따라주지 못하고, 또 손은 선하지만 머리와 가슴이 또 따라주지 못할 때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할 때보다 온전하지 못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더욱 많은 것인데, 그러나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서로 상호 의존적으로 이 다른 부분을 이끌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훈련을 시킨다면 온전하지 못한 우리의 신앙이 점차적으로 온전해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고 서로가 서로에게 안전장치가 되어서 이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연습을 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오십팔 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지은 시입니다. 그렇게 당시 다윗은요, 이 자신을 대적하는 이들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도록 다윗이 일곱 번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정예배 본문인 어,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의인의, 의인이 악인의 보복을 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방금 읽었던 그 내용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인, 죽은 악인들의 피가 흘러서 나의 발을 씻을 만큼 차올랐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적은 자신, 어, 다윗은 자신의 대적들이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되어서, 어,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런 기대로 이와 같은 노래를 지어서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누군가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그에 대한 분노로 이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저들을 벌하여 주실 것을 어, 그것을 놓고 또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심판받을 것을 또 상상하면서 때로는 좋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꼭 그와 같이 어, 기도를 드리고 그런 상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우리와 달리 이 성경에서 위대한 어, 신앙의 인물로 불려졌지 않습니까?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 기도를 드렸을 때 감정이 끝까지 갔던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순화되었기 때문인데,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분노하며 악인들의 심판을 간구했던 다윗이 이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가보게 되면 엔게디 광야에서 어, 볼일을 보려고 굴에 들어왔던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다윗은 그를 죽이지 않고 살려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보게 되어도 십광야에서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쫓아왔던 사울이 깊은 잠에 빠져서 누워있을 때 다윗은 또 이 사울을 쉽게 죽일 수 있었지만 그를 다시 한 번 더 살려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에게 사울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왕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손으로 그를 죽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에 대한 분노와 원망이 이 순간에는 사그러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해서 오늘 본문에 품었던 그 강한 분노를 잊어버리고 이 사울을 용서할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표제를 보게 되면 이 다윗의 믹담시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뜻은 새기다, 조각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믹담시라는 것은 돌이나 벽에다가 쓴 시라는 뜻입니다. 아마 다윗은 오늘 본문의 시를 사울을 피해 숨어 들어갔던 동굴이나 아니면 요새화된 장소의 벽에다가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이 시를 쓸 때에는 그에 대한 분노로 아마 강한 그런 문체를 들어서 그 글을 쓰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다윗은 그 글을 다시 보면서 그의 생각이 그의 감정을 만져주기 시작을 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사울은 여호와께 기름 부은 왕인데 내가 그를 저주해서야 되겠는가? 하나님을 믿는 내가 그에 대한 원망과 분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아마 다윗은 이런 생각을 하며 자신의 감정을 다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도 이 자신의 손은 감정이 아니라 이 생각을 따라갔을 것이기에 어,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를 용서해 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요, 머리, 가슴, 손을 상호 보완적이자 의로운 쪽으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처음 품었던 그 악한 감정을 끝까지 가지고 갔던 것이 아니라 끝내는 그 감정을 순화시켜서 선하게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런 이성과 감정과 행동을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서 항상 선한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영광 드릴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머리, 가슴, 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선한 쪽으로 그 일을 결정하시고 행하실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